어머, 머리 봐. <gasps> 웬일이니? <laughs> 아, 근데 아우 진짜 적응 안 돼요. 나 어떡해. 머털도사 같아, 머털도사.
잘 지내셨습니까?
아, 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앞선 촬영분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?
어, 아, 되게 이상 어색하더라고요. 진짜 웬 나이 든 아줌마가 하면 사람이 달라 보이긴 하더라고요.
음, 음, 주변 반응.
네. 어, 주변 반응은 깜짝 놀래, 놀래요. 저 그 헬스 트레이너 분이 딱 들어갔는데 이렇게 약간 정지? 그러면서 회원님 어떻게 되신 겁니까? 막 이렇게 물어봐요. 그래서 어, 이거 증모술이라는 거 했다고 하니까는 어, 너무 예쁘다고, 딴 사람인 줄 알았다고. 피검사하러 이제 병원에 갔었는데 거기 또 수간호사님도 몰랐다고, 증모술이라는 거 했더니 너무 예쁘게 자연스럽게 잘 됐다고. 달라진 것도 그렇지만 스스로 제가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어, 운동 가서도 막 자신감이 완전 상승, 불편함 없이 잘 지냈어요. 증모술은 제 생각에는 내 머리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친정 부모님도 머리 어떻게 된 거냐고, 근데 아픈 사람 같지도 않고 머리 너무 예쁘게 잘 됐다고 엄마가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
네네. 음,
어쩔 때는 아, 내가 환자였구나, 내가 아팠었구나, 그것도 어쩔 때는 잊어버리게 되는 것 같아요.
어, 손질 어떠셨어요? 솔직하게.
어, 손질은 뭐 특별히 불편한 건 없었어요. 증모술 하고 나니까 다 주변에서 사람들이 그래요. 그럼 이거 머리는 감을 수 있는 거야? 막 그런 거 물어보고, 그게 신기한가 봐요.
아,
그래서 그냥 내 머리처럼 하면 된다고. 저는 근데 제일 불편한 거는 머리 말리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. 네. 구석구석 안에까지 다 말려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예, 시간이 많이 걸려서 행복한 <laughs> 고민이죠, 어떻게 보면.
그쵸.
그리고 이제 단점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이제 머리를 묶고 싶은데 이렇게 묶으면 이제 본래 머리가 살짝 나와서 근데 너무 욕심을 부리는 거죠.
아,
<laughs>
그러면 시술하신 게 좀 내려오셨을 테니 그거 이제 리터치 시술 하도록 할게요.
네네. 네네. 네네네. 감사합니다.
관리를 그래도 잘 하셨네요.
아, 그래요?
음. 이거 너무 한자롭다, 머리가.
그러니까 왜 그러죠?
조금이라도 좀 불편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?
불편한 건 그 머리 말리는 거예요. 오래 걸리는 거.
그거 말고는 없으세요?
아, 바람 많이 불면 위에 어쩔 때 짧은 머리 이렇게 날릴까 봐. 근데 뭐 어느 순간에 아, 뭐 어때, 뭐 날리면 그냥 그런가 보지 뭐. 운동할 때도 어쩔 때 그냥 머리 묶었어요. 뒷머리 보여도. 뭐 붙였으면 붙였나 보다 하는 거지. 뭐 생각보다 사람들이 남 일에 관심이 없잖아요.
아, 맞아요.
네.
주변에서 누가 제일 좋아하세요?
주변에는 같이 사는 분이 제일 좋아하죠. <laughs> 그날 증모술 하고 가고 식당 가서 밥을 먹으면서 밥, 밥도 안 먹고 셀카를 얼마나 많이 찍었는지.
사진도 많이 찍으셨는데.
어, 진짜 좋았어요.
여행 가는.
어머, 머리 봐.
어, 근데 그래도 지난번보다 많이 기신 것 같아요.
어. <laughs> 웬일이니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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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
아, 하기 전에 모습이셨던 건데, 그쵸?
아, 근데 아우, 진짜 적응 안 돼요.
그죠?
아니, 그래도 두 달 만에 적응이 안 돼요. 나 어떡해. 머털도사 같아, 머털도사. 아, 왜 이렇게 늙어 보여? 짧은 머리가. 나이가 갑자기 한 플러스 한 일곱 살 더 많아진 것 같아.
맞아요. 그럴, 그래 보이.
어.
변하고 있네요, 다시.
음.
근데 진짜 그때보다 훨씬 휘색도 좋아 보이시고.
아, 그래요?
음.
저 요새 막 춤도 배우러 다니고 라틴 댄스 배우러 다녀요. 재밌어요. 근데 머리를 안 붙였으면 못 배우러 다녔을 것 같아. 붙였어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맞 붙였다고. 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<laughs> 오늘 좀 마음이 더 편안해 보이셨어요.
<laughs> 네, 한 번 경험이 있기 때문에 너무 오늘도 잘 받고 갑니다.
저희도
제가 일월 오일 날 항암 끝난 지 한 십 개월 정도 됐을 때 처음으로 이제 증모술 받게 됐고요. 그리고 오늘 삼월 십일 거의 한 두 달하고 조금 지난 다음에 리터치 받으러 왔습니다. 저는 이렇게 자신감이 많이 생겨서 춤을 배우고 싶어서 동호회 통해서 이제 배우고 있는데, 제가 만약에 가발을 썼으면 쉽게 이렇게 try를 못했을 것 같아요. 다시 또 이렇게 이쁘게 해주셨으니까 <laughs> 더더욱 열심히 배워서 어느 정도 좀 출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되기를.
대회 나오시나요?
<laughs> 아니, 그 정도는 아니고요. 그냥 <laughs> 장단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, 장점은 진짜 무수히 마-, 무수히라고 하긴 좀 그런데 어쨌든 장점이 훨씬 많아요. 진짜 많아요. 일단은 이제 가발이 아니니까 그냥 내 머리 같기 때문에 이제 환자임을 망각한다는 거, 아팠던 사람이라는 걸 망각을 하게 돼서 가끔 불량한 짓을 하고 싶을 때가 있다는 거, 뭐 예를 들어 맥주 한 잔이 마시고 싶다든지 그럴 때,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머리가 평범한 사람처럼 됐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내가 어, 과거에 아팠었구나, 그런 거를 잊게 할 만큼 그렇게 좀 자신감을 회복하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서, 그러면서 이제 자연적으로 표정도 밝아지고, 연락이 끊겼다가 우연히 연락된 사람한테 과거 내가 아팠었음을 얘기를 하면 다 사람들이 놀래요. 전혀 생각도 못했다고. 언니 지금 너무 건강해 보이고 어, 얼굴 너무 좋아 보인다고, 너무 보기 좋다고. 저처럼 나는 이 짧은 헤어스타일이 정말 스트레스다, 내가 너무 고생해서 항암 치료를 했는데 나는 뭔가를 보상을 받고 싶다 하시는 환우분들이 계시면 한번 try 해보시면 정말 일도 후회 없는 선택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 봄 되면 어디도 막 가고 싶고 꽃 구경도 하고 싶고 막 사진도 찍고 막 이래야 되는데, 이렇게 예쁜 머리로 사람들하고 좋은 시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드리고 네. 네, 고생하셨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여기 여기 저.